전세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떠도는 소문을 밝혀내는 성민TV입니다. 오래된 이야기로 떠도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몬스터의 머리를 착용했을 시에 그 몬스터의 시야가 줄어든다 인데요. 즉, 스켈레톤의 머리 장식을 착용하면 스켈레톤의 시야가 줄어든다 라는 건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 진짜 솔직히 궁금하다 이거 진짜. 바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걸로 이제 실험을 해볼 건데, 5칸씩 표시를 해놓고 이 친구들이 얼마만큼의 거리를 쏠 수 있는지 우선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뚝배기를 쓰지 않은 상태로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5칸씩 표시를 해둘게요. 자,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쏘질 못하겠죠? 한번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한번 봐보자. 자, 일단은 뚝배기를 쓰지 않은 상태로, 오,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일반 모드로 하고 <gasps> 바로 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가 5, 10. 잠깐만. 앉으면은 정도껏 거리에 있어도 안 쏘네. 앉으면 안 걸리네. 야, 이런 게 있었어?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런 게 있구나. 근데 처음 알았어. 대박. 그러면은 잠깐만, 일단 서서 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4. 아니다, 잠깐만. 5, 10, 15. 14.5까지는 반응을 하네요, 이 친구들이. 14.5. 예, 맞죠? 14.5. 대충 14.5 정도는 반응을 하네요. 무섭다. 그럼 앉아서 가면은, 맞아. 앉아서 가면은 걸릴까? 어느 정도나 안 걸리는지 한번 봐볼게요. 우와. 10, 11, 한 11칸 정도에서 걸리네, 앉았을 때. 바로 뚝배기를 쓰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궁금해. 아까 4.5칸에서 걸렸거든요. 바로 확인해볼게요. 어? 어? 오, 진짜네? 우와, 대박. 심지어 앉아서 간 거보다 더 가까운 거리를 가도 안 걸리네? 에? 진짜네? 개신기해. 잠깐만, 그러면 여기가 대충 이 정도였으니까 5.6.5 정도, 6.5칸. 야, 그러면 앉았을 때도 효과를 보는 건가? 바로 한번 진행해볼게요. 앉아서 가는지도, 앉아서 가도 효과를 보는지 더.
에? 오, 대박! 진짜 대박이다, 이거. 잠깐만, 그러면 4.5, 방금 4.5였죠. 6.5에 이번엔 4.5. 와, 대박이다, 이거. 그럼 이게 스켈레톤이 아니라 좀비에게도 해당이 되는지 좀 알아볼게요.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좀비는 시야 자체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멀리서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뚝배기를 쓰지 않, 뚝배기 쓴 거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뚝배기 쓴 거 아닙니다. 이거 뚝배기 쓰면 좀 다르거든요. 안 쓴 건데 이거? 잠깐만요. <laughs> 아, 차이 보이죠? 뚝배기 크기 차이 보이죠? 빼고 끼고 빼고 끼고 차이 보이죠? 네, 뺀 겁니다. 분명히 뺀 거예요. 네, 이대로 바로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미 걸려있는데? 잠깐만요. 크리에이티브 모드 갔다가 이 친구들이 걸렸다는 거는 손을 들어 올리면 이제 걸린 거거든요. 안 걸려. 걸리네. 와, 얘네들은 그냥 시야가 엄청나다. 자, 잠깐만. 다시 크리에이티브 모드 하고 더 늘려야겠는데? 아니, 이 친구들 시야 범위 미쳤어. 뭐야, 여기도 걸려. 미쳤어, 얘네들. 뭐야. 이렇게 되면은 어디까지 가나 보자, 한번. 여기까지 시야를 뚫어버리면은 진짜 이거는 미쳤는데 얘네들 시야가? 지구 끝까지 갈 생각인데 이거? 한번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 이 정도까지 오니까 몬스터가 아예 사라져요, 그냥. 너무 멀어서. 일단은 앉아서, 요것도 앉아서 가면은 똑같이 시야가 걸리는 게 늦네. 거리가 확실히. 오야, 근데 얘네들은 대박이다, 정말로. 정말 대박이다. 시야가 미쳤다. 이대로 진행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 걸리죠, 지금. 안 걸리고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천천히 가볼게요. 아, 걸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 칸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가 몇 칸이야? 딱 여기거든요? 이게 몇 칸이야? 와, 잠깐만. 대박이야, 얘네들은. 5, 10, 15, 20, 25, 30, 30에 4, 34예요. 34. 34칸. 34칸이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걸리죠? 위치 걸리죠? 맞죠? 34칸에서 걸려요. 그러면은 35칸으로 가볼게요. 풀렸고, 35칸으로 가서 보면 안 걸리죠? 그쵸? 다 여기까지 오면은 걸리죠? 35칸에서 딱 걸리는 것 같아. 이것 때문에 또 그런 걸 수도 있을라나? 다시 볼게요. 걸리죠? 지금 걸렸죠? 걸렸어, 걸렸어. 왜, 여기까지 걸리네? 앉았을 때는 얼마나 가는지 봐볼게요. 바로 진행합니다. 자, 아직 안 걸렸어요. 자, 쭉쭉 내려갑니다. 안 걸렸다. 오, 좀비 안 걸리네. 걸렸다, 걸렸다. 잠깐만, 여기서 딱 걸렸거든요? 몇 칸이야, 여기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가운데가 안 걸렸다. 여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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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근데 얘네들은 실험이 좀 힘들다. 이러고 이 상태에서 바로 풀어야 돼. 됐다.
걸렸다. 여기, 여기. 딱 여기네. 이게 몇 칸이야? 그러면은 5, 10, 15, 20, 25, 25, 22, 25, 27. 27이네요. 27칸에 앉았을 때 걸리고. 자, 드디어 뚝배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티가 안 나네, 이거. 자, 뚝배기 쓰고 진행 한번 해볼게요. 와, 이거는 대박이다. 이거까지도 효과가 있다면은 진짜 대박이다. 어? 안 걸리네? 뚝배기 썼을 때. 어? 에? 자연스럽게 통과? 어? 와, 대박이야, 이거 진짜. 처음 알았어요, 나 이거. 와, 야, 이렇게 가까이 왔는데 몰라? 어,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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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걸렸죠, 지금 가운데 친구한테. 좀 더 앞으로 가면은 걸리죠. 안 걸렸는데? 아닌가? 뭐야? 어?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이거. 와, 대박이야, 이거 정말로. 아, 뭐야, 이거. 좀비. 와, 이거 진짜 대박이야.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좀비 머리 쓰고. 자, 일단 안 걸려있거든요, 지금. 안 걸렸죠? 와, 대박이야. 좀비 시야가 이렇게 좁아진다고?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끝까지. 대박이야. 이렇게 가까이, 걸렸다, 걸렸다. 이제 걸렸다. 여기가 지금 반 정도? 대충 이 정도 칸이잖아요. 5, 10, 15, 16칸. <gasps> 대박. 와, 16칸 때부터 딱 걸리네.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크리퍼는 뭐 당연히 안 걸리겠지, 크리퍼도. 크리퍼도 한번 해볼까? 와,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누가 발견했을까? 바로 또 creeper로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creeper는 어디까지 시야를 볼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reeper 시야 같은 경우에는 좀비처럼 이렇게 넓지가 않아서 조금 가까이서도 될 것 같아요. 안 걸리네요. 아, 이거 빼야 되죠? 안 걸리죠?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걸렸다. 딱 이쯤? 딱 이쯤 어딘가에서 걸린 것 같은데? 다시 해볼게요. 자, 풀리고, 됐죠?
오, 야, 여기서 딱 다 돌아보네. 몇 칸이야? 다섯, 여섯, 아, 다섯, 10, 14 정도. 14 정도 거리에서 딱 걸리네요. 14. 오, 괜찮네. 그러면 이제 creeper 또 앉아서 안 걸릴까? 좀 궁금하긴 하다. 얘 좀 풀렸죠? 앉아서 한번 가볼게요. 안 걸리는지 creeper도. 되게 궁금했어. 이게 앉아서도 안 걸리네? 잘? 돌아보는 것 같죠 지금? 그렇죠? 아, 이쯤에서 걸린 것 같아. 와, 5칸 정도, 거의 5칸 정도 단축이 되네. 11칸? 와우, 대박이다. 진짜 대박인 것 같아. 그러면 이번에는 creeper 머리를 썼을 때 어느 정도의 효과를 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laughs> 귀엽네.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eper 머리 썼거든요. 야, 그냥 뚫어버리네. creeper 머리 쓰니까. 와, 대박. 설마 앉은 거보다 더 가까이 가나? 어? 어그로 끌린 것 같은데? 얘는 나 봤거든요? 아닌데? 아니네. 못 봤네. 헐. 헐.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 이쯤? 한 이쯤, 이쯤, 이쯤? 반? 그러면 5. 6점 반. 6.5. 6.5. 와, 대박. 이렇게 줄어들어? 그러면은 이거를 앉아서 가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긴 해. 6.5였거든요. 6.5. 와, 어디까지 줄어들까? 6.5 왔거든, 지금? 어? 와, 대박. 여기까지 줄어드네. 한 5 정도. 그래도, 와, 많이 줄어들긴 한다. 대박이다, 진짜로. 이렇게 실험을 해봤는데, 이게 떠도는 소문이 진짜라는 게 밝혀졌어요. 와, 진짜 신기했어. 처음 해보는데, 솔직히 괴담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막 거짓된 이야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런 좀 꿀팁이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를 뒤늦게 알아가지고, 아, 이거 되게 잘 써먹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뚝배기가 있는 상황에서 되게 잘 쓰겠지만 뚝배기 없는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야생을 하는 거겠죠. 근데 앉아서 가는 것마저도 해당이 된다 라는 꿀팁을 또 알아갑니다. 이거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일단 제가 오늘 준비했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또는 생방송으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바, 민바, 여러분들 바이바이. 생방에서 봅시다.